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호 방송 시작합니다. 선거 다 투표하셨죠? 저희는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어머니가 깨워갖고 했어요. 예, 누구 뽑았는지 인터넷으로 말하면 안 된다네. 제가 여기저기 검색해보니까 아직 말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개표, 개표 시작했는데 뭐 말하면 안 된다고 해갖고 그냥, 네, 저는 그냥 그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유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선택했어요. 네, 그 외에 뭐 경제, 경제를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한, 나한테 경제적으로 오는 이익을 선택한 거죠. 그 외에 뭐 미래나 뭐 그런 거보다는 당장 경제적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걸 위해서 선택을 했고, 여러분들도 각자의 그 선택에 따라서 잘, 어, 이거 깰 수 있을까? 그래서 잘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작스럽게 키르케를 쓰는 이벤트가 이거 돼지로 바꾸는 마법 아니야? 오늘은 짧게 얘기를 할게요. 짧게 진행하면서, 이것만 진행하면서 짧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이제는 선거 개표 방송도 메타버스로 하는데, 제가 넷마블한테 계속 얘기했잖아요. 페그오 이벤트 메타버스로 해라. 어? 일부만 뽑지 말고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 다 전부 참여해갖고, 페그오 좋아하는 사람은 다 참여해갖고 메타버스로 이벤트를 해라. 어? 페그오 좋아하는 사람 무과금이던 소과금이던 전부 뽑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계속 씹, 씹잖아요. 무시하잖아. 이미 제 방송 보신 분들도 다 알고 메타버스가 왜 중요한지까지 다 알고 있는데, 메타버스를 하는 가장 큰 특징은 일부만 뽑지 않고 모든 팬들, 페그오를 좋아하는 모든 팬은 다 참여할 수 있다는 그 메리트 때문이에요. 근데 안 하잖아. 답답해. 넷마블이 잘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거든요. 잘하고 있어. 못하고 있지는 않아. 근데 메타버스 좀 도입을 해갖고 진짜 페그오 팬들 모여갖고 축제를 벌이면 좋겠어요. 어차피 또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 가상이잖아. 제발 좀 같이 좋게 좋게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우 쉣. 브레이크 깨니까 보고 쓰네.
로봇 변신! 트로이 목마 빠바바바바바바. 응, 부활 있죠. 그게 제일 지금 아쉽습니다. 야, 이제는 다 해갖고 개표방송도 메타버스로 하는 시대인데 왜 그걸 못하냐고. 안 하는 거예요. 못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나도 할 수 있거든. 혼, 단, 단 그냥 일개 개인도 메타버스 이벤트를 벌일 수 있는 상황, 상황이래 시대가 됐거든. 근데 안 해. 안 한다고. 못하는 게 아니야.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 돈도 별로 안 들어요. 개인이 하면은 물론 돈이 많이 드는 거라 할 수 있는데, 네? 회사 입장에서 백오십만 원은 껌이잖아. 정말 답답합니다. 아, 아, 오케이. 첼던 열렸네. 내일 첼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뿅뿅뿅뿅. 내일 봐요, 여러분. 투표 화이팅입니다. 오늘 과연 누가 자택을 나서면서 멋있는 대통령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